근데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나오냐면 이 경사면 때문에 그래요. 플레인면은 모든 플레인, 골프에 필요한 플레인면은 항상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거잖아요. 조금 더, 더 플랫하면 더 오른쪽으로 갈 것 같은 느낌이 더 강해질 수밖에 없고, 조금 더 이렇게 업라이트하면 오른쪽으로 가는 게 조금 적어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이 처음에 골프를 배우실 때 웨지나 칠 번 같은 경우는 비교적 똑바로 잘 보내시잖아요. 근데 드라이버만 잡으면 사람이 변하잖아요. 왜 슬라이스가 날까요? 근데 왜 아웃에서 in이 나오냐는 거예요. 골프 클럽이 생긴 대로 움직임만 주면 아웃에서 in은 절대로 못 나오잖아요. 아웃에서 in은 뭐냐면 이 클럽 헤드가 움직이는 이 서클이 이렇게 움직인다는 얘기인 걸 수도 있겠죠. 얘가 왜 이렇게 바뀌었냐는 거예요. 이런 부분에서 고민을 한번 해봐야죠. 상상을 한번 해보시면 클럽 헤드는 이 훌라후프처럼 이렇게 원으로 움직이겠죠. 그럼 백스윙 top에서 임팩트까지 내려가는 길을 한번 생각을 우리가 한번 해보죠. 처음에 어디로 내려가야 될까요? 얘가 여기서 있으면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그리고 어느 정도 밑으로 내려가서 클럽 헤드가 손하고 이렇게 비슷한 위치에서부터는 이 경사면을 타고 내려가려면 안에서 바깥으로 나가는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우리가 백스윙 top을 이렇게 딱 들었어요. 그래서 다운스윙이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다운은 뭐냐면 여기서 클럽 헤드가 밑으로 내려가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 입장에서 공은 항상 내 몸보다 밖에 있으니까 이 공을 맞추려면 여기 입장에서는 어떠냐면 공이 이 파란색 스틱이 있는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갈 것 같은 느낌이 더 맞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아마추어 입장에서는 자, 백스윙이 들었어요. 공을 어디로 보내야 될까요? 일로 보내겠죠. 일로. 저쪽으로 보내고 싶은 생각이 더 지배적이겠죠. 그럼 어떻게 되면 이 다운이 생략이 되고 공을 똑바로 보내려고 하다 보면 이때부터 이 클럽 헤드는 사실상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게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이게 내가 바꾸려고 안 해도 다운이 생략이 되면 이 면이 이렇게 바뀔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아마추어 입장에서는 또 이해가 되는 게 뭐냐면 슬라이스라는 걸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어떻게 가냐면 처음에 공이 왼쪽으로 출발을 해요. 그 다음에 결과는 오른쪽으로 이렇게 꺾여서 오비 방향으로 가겠죠. 그러니까 아마추어 입장은 그게 더 두려운 거예요. 오른쪽으로 보낸다는 게 더 두려울 수도 있죠. 그럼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좀 아마추어 분들 조금 이렇게 치시는 분들 대부분 이렇게 하는 게 뭐냐면 더 왼쪽을 보잖아요. 이렇게 똑바로 있으면 왼쪽 끝을 보고 이렇게 치시면 이렇게 알맞게 이렇게 커브가 그려서 이렇게 간다는 얘기는 뭐냐면 내 정렬을 여기서 이렇게 튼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러면 하면 이 양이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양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으니까 이거는 절대로 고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얘기 있잖아요. 반대로 하는 골퍼? 공이 슬라이스가 나면 더 오른쪽으로 치라고 하고 또 반대로 훅이 나면 더 왼쪽으로 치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런 경험이 있어요. 아마추어 분들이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이야. 근데 왼쪽 편에 해저드가 있어요. 이때는 왜 해저드로 빠지냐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왼쪽에 해저드가 있는데 그때는 그냥 치면 슬라이스가 나서 오히려 페어웨이에 가기가 더 좋잖아요. 근데 왜 빠지냐는 거예요. 해저드에. 왼쪽에 해저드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안 빠뜨리려고 더 오른쪽으로 치는, 치니까 자연스럽게 훅이 나는 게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이 개도 정상적인 이거를 찾아온 거예요.
그러잖아요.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이 아니 훅이 날 때는 슬라이스가 나고 슬라이스가 필요할 때는 훅이 난다고들 대부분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경험들을 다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어느 정도 좀 캐치하신 분들은 아, 내가 오른쪽으로 조금 더 보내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슬라이스가 안 나는구나 하는 거를 좀 본능적으로 깨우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죠. 그래서 결국 이게 착시예요. 골프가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오른쪽으로 갈 것 같은 어, 느낌이 사실상 어떻게 보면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보내는 건데 대부분은 이 착시를 이해 못하면 안 되겠죠. 음.